만약에 삼 학년이다 그러면 삼 학년 추천 도서를 이렇게 검색을 했어요. 그런데 아이에게 일, 이 학년 추천 도서를 사주기는 뭔가 마음이 좋지 않아요.
아, 네네네.
<laughs> 그런데 사 학년, 오 학년 추천 도서를 검색해서 이걸 미리 딱 줬는데 아이가 읽는다. 굉장히 뿌듯하거든요. <laughs> 그런데 사실은 웬만한 추천 도서는 애들 수준에 높아요. 안녕하세요. 방금 작가님께 소개받은 초등교사 박명선입니다.
그러면 이제 결국 이게 뭐 영상도 있고 여러 가지 소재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어휘력이라는 결국 이 읽기, 독서와 가장 깊은 관계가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간혹 이제 애가 좀 책은 읽는데 어휘력은 좋아지지 않는 것 같은 경우가 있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
네네. 네네네.
그래서 실제로 그런 경우에는 그 어휘력이 좋아지지 않는 걸까요? 만약에 그 만약에 실제로 좋아지지 않는 거라면 그 원인은 어디에 있다고 봐야 될까요?
만약에 실제로 좋아지지 않는 거라고 하면 아이가 제대로 읽고 있지 않은 거죠.
음,
제대로 읽고 있다면 어휘력은 느는 게 맞는데 아이가 잘못된 독서 방식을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.
네.
우선은 그 잘못된 독서 방식 중에 가장 큰 것이 음, 내가 좋아서 읽는 것이라기보다 숙제처럼 음. 이렇게 읽으면 뭐가 문제냐면 집중해서 읽기, 읽지 않는다는 것이고, 그리고 저는 독서가 어휘와 가장 긴밀한 관계가 있다고 생각하는 게 모르는 단어가 나왔을 때 문맥에 맞게 추론을 할 수 있느냐.
네.
내가 모르는 단어인데 이거를 아, 이런 의미겠구나 라고 추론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, 만약에 아이가 읽는 것, 형식적인 껍데기처럼 읽는 것에만 집중한다 라고 했으면 이것은 어휘력이 늘지 않는 상황인 거고, 네, 제대로 된 독서가 되지 않아서 지금 어휘력이 늘지 않는 상황이고, 그리고 두 번째는 제대로 읽고 있고 재미있게 읽고 있는데 다만 이게 단기간에 성과가 나는 작업이 아니기 때문에 좀 오랜 기간이 필요한데 어, 좀 불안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로 이게 지속되지 않는 경우, 그래서 늘고 있지만 그 성과를 보기 이전에 끝나는 경우, 어, 그런 경우도 있어요.
제대로 된 독서가 아닌. 네. 음. 네. 특히 후자 같은 경우에 뭔가 책을 읽는데 어휘력이 안 늘어나는 것 같다. 근데 그게 또 학습에 영향을 미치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면 책에 애가 좋아하는 책이 아닌 다른 책의 종류를 바꾸게 되고 그게 약간 지속 가능하지 않은 방식으로 되는 경우들도 있을 것 같아요.
어, 그렇죠. 그렇죠. 음, 맞아요. 네네.
어, 그럼 이제 말씀 정리해보면 결국은 어, 실제로 좋아지지 않는 거일 수도 있고 좋아지고 있지만 그게 스며들고 있는 중이라 좀 더 시간이 필요한 경우가 있고, 만약에 전자라면 읽는 방식 또는 읽는 책의 종류를 좀 바꿔줘서 어떻게 하면 이거를 독서와 어휘가 연계될 수 있도록 할 것이냐.
음, 음, 음. 네네.
그럼 사실 이제 모든 애들이 책을 읽는 이유가 뭐 어휘 공부를 하기 위해서 책을 읽는다 이건 아니잖아요.
어, 음, 그렇죠.
결국 뭐 재밌어서 또는 내가 관심이 있어서 동시에 또 어떤 때는 읽어야 하는 책들이 있어서 이런 경우일 텐데, 결국 자연스럽게 독서를 하면서 어휘력이 향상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런 측면에서 책을 읽으면서 좀 자연스럽게 어휘력을 길러줄 수 있는 어떤 방법이 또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어, 저는 음, 가장 아이들이 즐겁게 재미있게 할 수 있는 게 보통 추천 목록이라고 나와 있는 것들보다 좀 아래 수준, 좀 쉬운 거, 재미있는 책을 권하기를 원하는데, 저도 엄마여서 알지만 만약에 삼 학년이다 그러면 삼 학년 추천 도서를 이렇게 검색을 했어요.
네.
그런데 아이에게 일, 이 학년 추천 도서를 사주기는 뭔가 마음이 좋지 않아요.
아, 네네네.
<laughs> 그런데 사 학년, 오 학년 추천 도서를 검색해서 이걸 미리 딱 줬는데 아이가 읽는다, 굉장히 뿌듯하거든요. <laughs> 그런데 사실은 웬만한 추천 도서는 애들 수준에 높아요. 예를 들어 오 학년이나 삼 학년 추천 도서라고 했을 때 그걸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아이는 일부분이에요. 일부고 나머지 친구들은 오히려 쉬운 책들을 줬을 때 이건 재밌네, 이건 뭐 어렵지 않은데? 할만해, 이렇게 되지만 그 추천 도서를 읽었을 땐 뭐야 <laughs> 이게 뭐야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저는, 그리고 실제로 교과서 자체에도 초등학교 일, 이 학년에 나오는 교과서는 보통 시중에 사에서 칠 세 그림책이나 뭐 추천 도서라고 나와 있는 게 초등학교 일, 이 학년 교과서에 나와요. 그러니까 굳이 그것에 연연할 필요가 없다. 그리고 오히려 쉽게 아이가 즐겁게 다가가고, 그림책 같은 것, 어, 아이가 읽는 걸 어려워하는 친구들에겐 저는 그림책을 먼저 추천을 하는데, 고학년 아이들도 굉장히 좋아해요. 오 학년 아이들이랑 요번에 그림책을 쭉 읽어줬거든요. 전 되게 고민했던 게, 아, 선생님 뭐예요? 시시하게 이럴 줄 알았어요.
오 학년이니까.
오 학년이니까 아, 그거 일곱 살 때 읽었어요 막 이럴 줄 알았거든요.
네.
그런데 아이들이 굉장히 즐겁게 이게 독서다라는 생각 없고 선생님이 읽어주시고 짧고 그림이 재밌고 이렇게 했을 때 아이들이 훨씬 몰입이 쉽고 주제는 어려울지라도 표현하는 게 쉽더라고요.
네. 네.
그러니까 굳이 그 매개체 자체를 얜 오 학년 책 읽어, 얜 중학교 책 읽어, 중학교 추천도서 읽어, 이건 사실 의미가 없다는 거죠. 아무리 쉬운 책이라도 그걸로 나눌 수 있는 이야기가 있고 아이가 표현할 수 있는 이야기가 충분히 많다면 저는 그게 더 아이가 독서에, 어휘력에, 내가 표현하는 것, 자신 있게 표현하는 것에 한 발 더 다가가게 도와주는 일이라고 생각해요.
네. 결국은 이게 뭐 남이 정했을 때 또는 뭐 누군가가 제삼자가 이건 몇 학년 때 읽어야 된다 이런 기준이 사실 절대적인 건 없고 아이가 정말로 이걸 통해서 더 빠져들 수 있다면 그게 쉽든 뭐, 뭐 전혀 중요하지 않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.
음, 그렇죠. 네네네. 맞아요.
어, 그럼 진짜 애들이 그렇게 하면 정말 책도 좀 재밌게 읽을 것 같고 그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이제 깊이 있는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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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뭐 집에서도 혹시 아드님들한테 그런 거를 많이 해주셨나요?
아, 네. 근데 그걸 어휘력을 높여야지 이런 생각으로 했던 건 아니고, 보니까 저희 아이가 읽기 능력이 뛰어나지 않더라고요.
음, 음.
<laughs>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그거거든요.
어,
어, 이거 안 되겠는데? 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이가 어려워하는구나 라는 걸 이제 느끼고 좀 더 쉬운 책부터 시작을 했는데, 어, 그림책도 충분히 괜찮고, 오히려 그 학년 아이들보다 훨씬 아래 책들 보면서 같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. 근데 그거를 펼쳐놓고 너는 어땠을 것 같아? 그냥 수다 떠는 거예요. 이거는 매개체이고 그걸 통해서 계속 이야기를 끌어가고 생각해보고 이렇게 할, 했던 적은 있어요.
네. 어제 말씀 듣고 나니까 사실 그림책이라고 하면 뭔가 유치하고 뭔가 막 좀 그런 느낌을 가지는 뭐 분들도 계신데, 이 책을 막 완독을 해서 뭐 이런 것보다는 부모님이랑 아이들 대화의 소재도 사실 요새 그렇게 쉽게 찾기는 어려운 뭐 이런데, 그럴 때 좀 좋은 소재들이 되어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
어, 네. 음, 음, 맞아요.
그러면 이제 책 읽기에 관련해서 좀 다른 질문을 드려보고 싶은데, 이제 책 읽을 때 애들이 좀 정확하게 읽지 않고 빨리만 읽으려고 하는 아이들, 사실 좀 제가 그런 편이었거든요.
음, 네네네. 어, 네.
네. 왜 그런 습관을 그런 아이들은 가지게 됐을까요? 그리고 이제 이런 아이들은 어떻게 하면 바꿔줄 수 있을까요?
어, 사실 모든 책을 정독할 필요는 없거든요. 그렇지만 어, 정독이 필요한 부분에서 그 방법을 배워서 사용할 줄 알아야 되는데 어, 그렇게 빠르게 읽다 보면 친구들이, 그런 친구들에게 저는 소리내서 읽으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.
네.
소리내서 읽으라고 이야기를 하면 훨씬 속도가 느려지고 그 자기가 손으로 이렇게 짚어가면서 이야기를 했을 때 정확하게 듣게 되더라고요. 저는 그거를 저희 아이랑 해봤었는데 책 읽어 이러는데 왠지 책을 읽는지 안 읽는지 모르겠는 거예요.
음.
들고만 있는 것 같잖아요.
네, 네, 네.
그래서 저는 이렇게 밥을 하면서 그림책 소리내서 읽어 이렇게 한 적이 있었는데 다 읽은 다음에 그냥 간단하게 한마디 정도 어, 그거 어떤 내용이야?
어, 네.
라는 것을 되돌릴 수 있도록 피드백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지도하고 있습니다.
그럼 이제 인터뷰 초반에 그 아이들이 교과서를 어휘를 몰라서 이해를 못하는 어, 아이들이 많다라고 말씀하셨는데, 어, 그런 측면에서 이제 책, 책에 보니까 어휘 중에 교과서를 이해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그 학습 도구어라는 게 있다고 말씀하셨어요. 그래서 이 학습 도구어라는 건 어떻게 찾아서 좀 익힐 수가 있을지.
우선 교과서에 답이 있는데요.
네.
교과서를 보시면 굉장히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. 어떻게 나와 있냐면 이제 과목별로 조금씩 차이가 있긴 하지만 만약에 이 단어를 꼭 알아야 되는 단어다라고 하면 사회 같은 경우는 별표를 하고 옆에 무슨 단어, 중의도 뭐 이렇게 하면 중의도에 대한 설명 이렇게 나와 있고요. 그리고 과학 같은 경우는 교과서에 보면 내가 이 단어는 알아야지 그러면 짙은 글씨로 되어 있어요. 수학 같은 경우는 박스로 이렇게 돼가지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적혀 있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국어 같은 경우는 박사님이 있어요. <laughs> 국어책에 늘 나오는 박사님이 있거든요.
아, 네.
이렇게 하고 계시는 박사님.
아, 아직 계시나요? 이십 년, 한 십, 십몇 년 전에 있었는데.
어, 아, 네. 아, 이름이 살짝 바뀌었지만 그 박사님께서 이렇게 옆에서 어, 단어를 설명해주고 여러 가지 중요한 단어들은 이렇게 교과서에 많이 나와 있어요.
아, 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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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우선 그걸 먼저 확인하시는 게 어, 중요한 것 같아요.
음. 네, 말씀 듣다 보니 사실 그런 부분에서 저는 뭐 어릴 때 생각해보면 시험도 거기서 많이 나왔던 것 같고, 네.
아, 네네네.
근데 그런 측면에서 교과서를 읽을 때 그럼 어휘를 좀 어려워하는 친구들은 어떻게 좀 그 공부를 하면 조금 더 수월하게 학습을 할 수 있을까요?
아이가 교과서를 읽고 모르는 단어를 표시를 하도록 하는데 색깔을 두 가지로 나눠서 표시를 해요. 아예 들어본 적이 없다 이런 단어를 표시하고, 뭔가 들어봤는데 알듯 말듯하다, 뜻이 대충 알 것 같다, 이 두 가지로 표시를 하도록 해서 알 것 같다 이런 단어는 앞뒤 문맥을 보고 유추하도록 하거든요.
네.
저는 어휘력에서 아이들이 많은 단어를 입력해서 바로 하는 게 아니라 모르는 단어를 유추해서 알아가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어, 알듯 말듯하다, 앞뒤 봤을 때 이건 무슨 뜻일 것 같다 라는 거는 밑에 다 뜻을 적어보라고 하고, 아예 들어본 적 없는 낯선 단어 같은 경우는 이제 사전을 찾는 것을 통해서 새로운 단어를 익히도록, 그래서 조금 꼼꼼하게 몇 번 읽어보라고 하고, 정말 모르는 단어가 없어?
네. 네. 네.
이 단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?
네.
라고 이제 물어보는 거죠. 왜냐면 애들이 쭉 읽어보고 모르는 단어 없어? 없어요 이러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들을 조금 꼼꼼하게 짚는 편인 것 같아요. 너 그래서 이 단어는 무슨 뜻인지 알겠어? 라고 계속 물어보고 표시하도록 하는 거죠.
이제 말씀 듣다 보니까 이제 사전 얘기가 나왔어요. 근데 요새 애들은 그 유튜브에서 이제 막 검색을 한다고.
네.
근데 사실 뭐 유튜브에 그 어휘 검색을 할 수는 없으니까 그랬을 때 이제 뭐 그렇다고 요새 애들 뭐 종이 자- 사전?
음, 음. 네.
저희 때는 그래도 그걸 썼는데 뭐 그걸 쓰는 경우도 가- 거의 없는 것 같고 그랬을 때 좀 사전을 활용하는 습관 이런 것들을 어떻게 좀 화- 어, 길러줄 수 있을까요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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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선 종이 사전을 드리라고 <laughs> 추천드리고요.
아,
왜냐하면 저는 어휘력 중에 어, 사전이 차지하는 역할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해서 사전을 어, 들이셔서 집에 어딘가에 눈에 보이는 곳에 툭 하나 그냥 책장 위에 하나 올려두면 그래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
네. 네.
아이들은 인터넷 사전에 익숙하잖아요.
네, 네, 네.
그런 아이들에게 저는 인터넷 사전도 보면 사전을 활용할 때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이유가 사전에 설명한 단어가 어려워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, 이 단어를, 어, 그죠.
아, 이 다, 아,
이 단어를 검색해서 옆에 설명했는데 그 단어도 어려워요. 그래서 인터넷 사전 중에서 이제 보통 어, 국립국어원에서 하는 표준대 사전 같은 걸 사용하기도 하는데, 저는 이제 어린 아이들에게 인터넷 검색 이렇게 컴퓨터실 가서 할 때 기초대 사전, 국립국어원에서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사전이 있어요.
아,
그건 기초대사전인데 어, 그걸 추천해요.
음,
같은 단어를 검색을 했을 때 훨씬 쉽고 훨씬 예가 많이 나와 있고, 근데 단어의 수는 적거든요.
네, 네, 음, 음,
근데 아이들이 제가 사전 수업을 했을 때는 어려워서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는 경우가 많을 때 인터넷 사전 중에 이렇게 기초대사전 사용하는 것도 하나의 팁이 될 수 있고, 어, 인터넷 사전이든 종이 사전이든 아이들이 이렇게 찾는 것들을 내가 한 번씩 찾은 것들을 사전 만들기 활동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사전 만들기?
네네.
어.
교과서 자체에서 계속 사전 만들기가 나와요.
어.
나만의 사전 만들기가 나오는데 그게 일회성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아요.
아. 근데 사전 만들기라는 게 구체적으로 좀 어떤 걸까요?
삼 학년 같은 경우는 이제 기역, 니은 찾는 거를 배우니까 아이들에게 미니북이나 이렇게 책처럼 만들어서 기역, 니은 이렇게 순서대로 가고 아이가 거기서 찾은 단어들을 스티커처럼 붙일 수 있도록 그런 활동들을 해요.
네. 아. 네.
그거, 그게 이제 나만의 사전 만들기인데 육 학년에서 나만의 사전 만들기는 어, 속담, 사자성어 네. 이런 걸로 너가 모아보고 너가 그 안에서 어휘집처럼 만들어봐, 이런 활동을 육 학년 때는 해요. 근데 이게 일회성으로 학교에서만 끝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근데 이거를 만약에 아이가 종이가 아니라 인터넷에서도 당연히 나만의 사전 만들 수 있거든요. 그런 단어들을 모으는 과정들을 좀 즐거워하고 어, 이런 새로운 단어가 있네? 내가 이 단어는 오늘 처음 봤는데? 이런 것들을 좀 이어서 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제가 진짜 공감하는 게 저희 아버지가 어릴 때 신문 읽기를 늘 많이 강조를 하시면서 매일 최소한 거기 신문 기사에서 모르는 단어 음. 다섯 개만 찾아가지고 그걸 써라. 그래서 그걸 단어장 정리하듯이 네가 영어 단어는 하면서 국어 단어는 왜 안 하냐. 그래서 국어 사전도 그렇게 사전의 뜻을 찾아서 네가 모르는 걸 써야 된다. 그런 얘기들을 하셨는데 그래서 그걸 했더니 중학교 가서 좀 공부에 어, 또 굉장히 여러 가지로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서 그렇게 사전을 잘 활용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학습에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지금까지는 좀 어휘력을 기르는 전반적인 방법에 대한 얘기를 해봤다면 또 이게 예를 들면 과목마다 또 어떤 어휘라던가 또 아까 얘기하신 교과서 이런 것들이 쓰여 있는 특성이 조금씩 다르잖아요. 그래서 좀 어떻게 하면 과목별로 이런 학습을 좀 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.
저는 우선 교과서를 공부한다고 했을 때 어휘 측면에서 봤을 때요. 사회 교과서, 과학 교과서가 가장 먼저라고 말씀을 드려요.
음,
왜냐하면 사회나 과학 같은 경우는 일상생활에서 쓰지 않는 단어들, 용해, 뭐 용매, 용질 이런 단어들을 그 교과서에만 볼 수 있기 때문에 어, 아이가 학습과 관련된 교과서 단어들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우선 사회 과학 과목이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드리는데, 우선 사회나 과학 같은 경우는 어, 공부하는 방법이 비슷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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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제일 먼저 차례를 보라고 하거든요.
차례, 목차, 네.
네네, 목차. 왜냐면 학년마다 연계가 있어요. 동떨어져서 그 학년만 배우는 게 아니거든요. 사회 같은 경우도 그 연계가 있기 때문에 아이가 이걸 보면서 방향을 잡는 거예요. 이게 왜 필요하고 앞뒤로 왜 지금 이걸 배우는지. 예를 들어서 사회 같은 경우 삼 학년 때 우리 고장의 인문환경을 배워요. 사 학년 때 서울의 인문환경을 보-, 배우고 오 학년 때 우리나라의 인문환경에 대해서 배워요. 육 학년은 세계의 전체 인문환경에 대해서 배우는데 오 학년 때 제가 아이들과 수업을 하는데 우리 삼 학년 때 그 인문환경이랑 자연환경 구별하는 거 배웠잖아 라고 했을 때 아이들이 정말 모르는 <laughs> 저희가 그런 걸 배웠나요? 이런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그 학습과 관련된 초등학교 교과와 관련된 내용들을 봤을 때 사회 교과서나 과학 교과서는 쭉 가지고 계시면서 차례를 보고 아, 지금 이래서 우리나라를 배우는 차례구나. 아, 지금 이런 것들을 다 배우고 세계를 배우는 차례구나. 이런 좀 연관성, 맥락을 파악하시기 위해서 차례를 보라고 우선 말씀을 드리고, 수학 같은 경우는 개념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사실 그 개념은 그 박스 안에 있거든요. 사 학년에서 수직과 수선을 배우는데 애들이 그 순간은 너무 알겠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지나놓고 보면 수선이 뭐야? 모르겠는데요. 라고 나올 때 교과서를 다시 한번 짚어주는 것만으로도 그러니까 확실한 복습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.
어, 정말 저도 말씀드리면서 공감했던 게 이게 사실 초등학교 때뿐만 아니라 중학교 때부터 이제 어떤 그 학년별로 교과 내용을 계속 build up 해나가야 된다. 뭐 필요하다면 그 전 학년 내용들도 늘 교과서를 펼쳐볼 수 있어요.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중고등학생들 제가 만나보면 원이 뭐냐라고 물어보면 원이 뭔지를 몰라요.
음, 음.
그러니까 머릿속에 네, 그냥 동그라미요 이렇게 하시면 사실 그게 한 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어, 점들의 집합이 원인데 그게 그걸 모르니까 뭐 그 이후에 배우는 외접원, 내접원 이 원을 원에 플러스 알파된 개념들이 어떻게 보면 단단하게 자리 잡기가 어렵기 때문에 뭐 초등 때부터 뭐 내가 지금 사 학년이라고 해도 이 학년, 삼 학년 모르는 게 있다면 그 교과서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지식과 어휘를 쌓아 올리는 게 어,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.
안다고 생각하지만, 어, 네. 음. 음. 음, 음. 네. 음. 음. 음.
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결국 우리나라 말이 이제 어휘가 대부분 한자어로 구성이 많이 돼 있다 보니까 뭐 지난번에 콩나물쌤 나오셨을 때도 한자 공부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하시고 뭐 일상 속에서 그렇게 설명해 주는 거 말씀해 주셨는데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음. 어, 네네네. 맞아요. 음. 필요하죠. <laughs> 필요합니다. 어, 정말 한자 기본적인 거 많이 원하지 않아요. 네. 기본적인 백 자, 백오십 자만 알아도 네. 충분히 아이가 어휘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, 근데 이게 자칫하면 실패하는 경우가 많아요. 왜냐하면 어, 한자가 중요하대. 자, 한자를 공부하자. 그러면 이제 계속 쓰기를 시키는 거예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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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반복 연습. 그러면 아이는 한자도 싫고 어휘도 싫고 다 싫은 상황이 생기는 거죠.
네.
근데 목적을 정확하게 생각하셔야 돼요.
음,
목적은 우리말을 좀 더 확장하게 아는 게 목적이라서 이걸 매치시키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
음, 음, 네, 네, 네,
뜻을 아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애들이랑 할 때 예를 들어서 날 일을 배웠으면 일자가 들어가는 거 낱말을 찾아봐 라고 이야기를 해요.
네, 음, 네,
그러면 친구들이 어, 일자 들어가는 거 뭐지? 뭐 일요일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단어들을 찾더라고요.
네,
집에서도 만약에 한자를 공부할 때 목적을 아, 한자를 많이 하는 것, 급수를 보는 것이 아니라 내 어휘를 좀 더 익숙하게 하고 확장시키는 것, 아, 이렇게 연결되고 이런 뜻이겠구나 한 아이가 일 층 이렇게 쓴 거예요.
음, 네, 네, 음, 네.
그래서 일 층의 일은 한자를 봤을 때 그 일이 아니다 라는 이야기들을 넘어갈 수 있거든요.
음, 네. 음, 네.
그래서 그 과정 속에서 충분히 아이들은 아, 이 일이 들어가는 것은 이런 뜻을 쓸 수 있구나 라는 것을 확장시켜서 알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자 공부가 매우 중요하지만 그 방법과 목적을 좀 정확하게 하시면 아이가 어휘력을 확장하는 데 좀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음, 음, 네. 음, 네. 네, 그래서 오늘 이제 어휘력에서부터 출발해서 뭐 독서부터 해서 이제 한자까지 뭐 다양한 얘기들 해봤는데요.
네.
정말 좋은 얘기들 많이 공유해 주신 것 같고, 마지막으로 저희 시청자분들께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부모의 위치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. 내 아이를 볼 때 어떤 날은 음, 학업이나 생활이나 봤을 때 너무 잘하는 것 같아. 이 정도면 됐지라는 생각이 들다가 또 어느 순간 보면 어, 우리 아이는 어휘가 약하고 문해가 안 되는데 어쩌지? 라는 고민들을 주변에서도 많이 하세요. 그런데 어, 다른 영역은 또 그분들의 전문가가 있겠지만 저는 어휘 부분은 부모님께서 해주실 수 있고 충분히 그것이 가장 좋은 교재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.
음,
왜냐하면 모국어고 습득해야 되는 거고 학습의 대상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
네, 네, 음,
작은 하나하나의 실천법들이 결국은 모여서 관계를 좋게 만들고 아이를 더 소통하게 만들고 그리고 결국 아이가 더 표현하게 만들더라고요.
음, 네, 네, 네.
어, 지금부터 하는 그 모든 노력들이 아이와의 관계 그리고 어휘력, 아이의 모든 학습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화이팅!
음, 네. 그래서 저도 오늘 아까 말씀 중에서 특히 잠자리 수다 이 대화가 되게 인상에 많이 남았는데, 어, 정말 다들 힘들고 바쁘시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와 대화 나누는 것, 그것이 결국은 아이의 뭐 학습이라던가 동시에 그 정서에 아주 중요한 영향을 어, 줄 것이기 때문에 조금만 더 힘을 내셔서 아이들과 더 많이 대화해 주시고 더 많이 칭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네, 그럼 이제 다음번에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고요. 지금까지 조작가 이었습니다.
박명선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